즉?
슈츠 대장간에 가서 장비를 바꿔봐. 전사의 목 술집에서. 너도 참 호기심이 많구나. 요새 오는 손님들이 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 핫이슈라기보단 도시전설에 가깝지. 일부러 듣지 않아도 귀에 딱지가 앉을 지경이야.
설마 끔찍한 소문은 아니겠지? 자, 잠깐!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
그런 무서운 소문은 아니야. 적어도 대다수의 사람한텐 말이지. 다크 히어로라 불리는 사람의 전설이야.
왜, 방금 바텐더 아저씨가 뭐라고 했어?
너 전혀 안 듣고 있었구나. 다크 히어로 이야기 중이었어. 한밤중에만 나타났어. 악한 자들을 벌하는 수수께끼의 인물이야. 솔직히 난 이런 전설에는 관심 없어. 밤중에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는 손님을 혼내주면 모를까. 그럼 나도 그 존재를 인정할 텐데. 목격자가 몇 명 있다고 해. 그러나 밤중이라 확실히 보지 못했지. 그래서 밤중에만 모습을 드러내는 거 아닐까? 하지만 적어도 다크 히어로가 완전히 꾸며낸 이야긴 아니라는 거지. 어쨌든 내가 아는 건 이 정도야. 관심 있으면 광장에 가서 더 알아봐. 다른 손님들을 주문하는 거 방해하지 말고.
다크 히어로라. 도시마다 비슷한 전설이 있긴 하지. 다만 그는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랄까? 대체 어떤 사람일까? 시간 나면 광장에 가서 물어보자. 헛! 얍! 헛! 헛!
어차피 너도 몬드의 수를 위해 온 거겠지? 어, 다크 히어로는 바로 나야. 맞아, 농담이었어.
음...
<laughs> 사실 그에게서 나와 비슷한 기운이 느껴진다는 걸 말하고 싶었어.
비슷한 기운?
밤이 되면 몬드를 수호하며 자신의 정의를 행하고 신념을 지키잖아?
마가렛 씨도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었던 거야?
아니, 내 말은 그 사람은 부자가 아닐까?
응?
물질적인 기반이 있어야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추구하게 되잖아. 영웅 이야기는 다 그렇게 쓰여 있던데. 아니, <laughs> 그럴 리가. 난 단지 매일 한가로울 뿐이야.
그게 그거지. 어쨌든 캐테이 술집의 사장님이니까.
성문 경비병에게 가서 물어보는 게 어때? 야간 당직을 자주 서는 그들이라면 뭔가 보지 않았을까?
샘물아, 내 소원을 들어줘.
몬드에 온 걸 환영해. 너희들도 그에게 관심이 많구나. <laughs> 사실 난 다크 히어로의 목격자 중 한 명이라고.
와우! 이번엔 제대로 찾아왔네. 그래서 다크 히어로가 대체 누구야?
에이, 뭐가 그렇게 급해. 내가 다 천천히 설명해 줄게. 그날 밤 순찰을 돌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서 얼른 가서 확인해봤지. 가보니 수상한 사람들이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 같았어. 그래서 난 재빨리 숨었지.
이봐, 너 경비병이잖아.
바로 그때 그 사람이 나타났어. 그는 검은 옷을 입고 완벽하게 어둠 속의 모습을 감추고 있었지. 악당들에게는 조용히 다가오는 악몽이나 마찬가지였을 거야.
우와.
나는 그때 뭘 했는지 맞춰볼래? 음, 나도 내가 있으면 다크 히어로에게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것 정도는 알아. 그래서 난 기사단 기숙사로 갔어. 맞아. 그렇게 정의롭고 몬드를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기사단에 입단하지 않겠어? 그런데 내 생각이 틀렸던 거였어. 기숙사를 돌아봤는데 누군가 나간 흔적이 전혀 없는 거야.
그럼 기사단 사람은 아닌 거네?
그래. 하지만 도저히 이해가 안 돼. 그런 사람이 왜 기사단에 가입하지 않은 거지? 그런 실력이라면 기사단에서도 큰 공을 세울 수 있을 텐데.
흠, 결국 너도 다크 히어로가 누군지 모르는 거잖아.
너무 실망하지 마. 그래도 범인은 좁혀졌잖아. <laughs> 꽃집에 가서 물어보는 게 어때? 거기에 다크 히어로의 도움을 받은 아가씨가 있다고 들었어.
우리 소꿉친구.
헛?
난 정말 나쁜 여자야. 마음이 이렇게 변덕스러우면 안 되는데.
저기, 다크 히어로에 대해 좀 알고 싶은데.
다크 히어로? 아, 미안해. 잠깐 딴 생각 좀 하느라. 그런데 내가 그 사람 생각 중인 건 어떻게 알았지? 아, 설마 내 얼굴에 다 적혀있나? 아, 어떡해. 만약 다이루크님이 알게 된다면.
에? 다이로쿠님?
아, 좋아. 이렇게 된 이상 다 털어놓을게. 원래 내가 사모하던 사람은 다이루크님 뿐이었어. 하지만 그날 밤 다크 히어로에게 구해진 뒤부터 더 이상 내 마음을 잘 모르겠어.
정말? 그럼 다크 히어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당시에 너무 무서워서 제대로 못 봤어. 그저 마음이 놓이는 불빛과 왠지 모르게 익숙한 뒷모습만 기억나. 어, 그건 확실하지 않아. 아니면 혹시 운명의 상대? 그러니까 운명의 상대는 처음 만났는데도 익숙해 보이잖아.
음, 알겠어. 정보 고마워, 도나. 지금까지의 정보를 정리해보면 페보니우스 기사가 아닌 신의 눈을 지닌 부자야. 아, 그래도 모르겠어. 아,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역시 직접 보고 싶어. 밤에 성안을 한번 둘러보자. 운이 좋으면 그와 마주칠 수도 있어. 아, 날이 어두워졌네. 몬드성 구경 좀 해볼까나?
오늘 저녁은 갈비파이를 만들어야지.
운이 좋으면 다크 히어로를 마주칠지 누가 알아?
일부러 경비병 순찰 노선은 피했는데 여기서 너희를 만날 줄이야.
다크 히어로? 그런 식상한 이름 설마 네가 지은 거야?
에? 처음 듣는 거야? 몬드 전체가 다크 히어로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데!
무의미한 소문이군. 됐어. 평화롭다는 증거겠지.
헤헤, 다크 히어로의 수수께끼가 드디어 풀렸네. 그러니까 다크 히어로님.
됐어. 그 이름으로 부르지 마. 거북하니까.
아, 맞아! 다크 히어로라니 너무 촌스럽잖아. 더 낭만적인 호칭이 필요해. 음, 음, 정...
정?
정의의 사도! 정의의 사도님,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심연 교단이야.
또?
요새 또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건진 모르겠지만 사전 정찰을 하고 있는 모양이야. 놈들의 움직임은 분명 나한테 여러 번 들켰는데 아직도 포기를 안 하는군. 그런 셈이지. 또 다른 다크 히어로가 있는 게 아니라면 기사단엔 쓸만한 녀석이 별로 없으니까 말이야. 그런 놈들을 어떻게 믿고 일을 맡기겠어. 칭찬이나 듣자고 이러는 게 아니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군. 너희한테 부탁할 게 있어.
응? 무슨 부탁?
내 비밀을 지켜줘. 특히 기사단 사람들이 내 움직임을 알아선 안 돼.
어? 무슨 소리지? 심연교단의 지원군인가?
별 볼 일 없는 것들이야. 너도 단숨에 해치울 수 있어. 저런 것들을 상대할 시간은 없으니 네가 대신 처리해줘. 내 비밀을 지켜주는 거 잊지 말고. 그럼 또 보지.
저기! 그냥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하! 어이? 하! 하! 사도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하! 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어?
거기 방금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무슨 일 있었어?
어? 어? 어 없는데? 아, 혹시 다크 히어로라면...
다크 히어로? 너희들 그를 본 거야?
어, 응. 다크 히어로는 바로... 어, 여행자야.
어, 어둠 속에서 몬드를 지키던 영웅이 바로 당신이었군. 기사단을 대표해 감사를 전하지.
아이, 너무 그러지 마. 민망하잖아.
잠깐, 이상한데? 너희들은 최근에 온 여행자잖아. 다크 히어로에 대한 소문은 너희들이 오기 한참 전부터 있었는데
아,
왜 그런 거짓말을 한 거야? 하, 됐어. 너희가 나쁜 사람이 아니란 건 알아. 하지만 나중에 기사단에 와서 다크 히어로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해. 여기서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니까. 그럼 난 공무 중이니 이만 가볼게. 너희도 조심하렴.
다크 히어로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아. 기사단에 가서 호프만과 얘기해보자. 호프만!
아, 너희구나. 협조해줘서 고마워. 저번에 다크 히어로에 관한 얘기를 했는데 혹시 또 제공해줄 만한 정보 있어? 아, 그렇구나. 아쉽네. 사실은 이걸 먼저 봐줘.
우와, 글씨가 엉망이네. 음, 자세히 보니까 알아볼 수 없는 내용 투성이잖아.
맞아. 통용어이긴 하지만 암호문으로 쓰여있는 부분도 많아. 알아볼 수 있는 부분만 봐도 대충 내용을 이해할 수 있긴 해. 이건 심연 교단이 다크 히어로한테 보내는 도전장이야.
그럼 다크 히어로가 나쁜 놈들의 표적이 되어버린 거야?
응. 그래서 가능한 한 빨리 그와 함께 대책을 의논하고 싶어. 이건 다크 히어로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몬드성 전체의 일이기도 하니까. 어, 뭔가 발견하면 언제든 찾아와.
심연 교단에서 보낸 도전장인가? 정말 큰일이야. 빨리 다이루크 어르신에게 알려야 해. 인정 못해. 달리기 시합하자! 응? 다이루크 어르신, 내 말 들어봐. 우리 금방 기사단에서.
심연 교단에서 내린 도전장을 본 거지? 이미 알고 있었어. 소식 전하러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
어?
다운 와이너리의 정보망은 상업 정보에만 국한되지 않아.
그래서 다이루크 어르신은 어떻게 할 거야?
너희들의 의견은?
그게 바로 심연 교단이 바라는 바야. 그들은 나와 기사단의 사이가 좋지 않다는 걸 노리고 일부러 내 신분을 그들 앞에서 드러나게 할 속셈이지. 내 신분이 노출되면 앞으로 기사단의 간섭을 피할 수 없게 될 거야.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조직에게 외부인이 정의를 대행하는 건 달갑게 느껴지지 않을 테니까.
흠, 심연교단 녀석들 일을 어렵게 만들었네.
해결책은 있어. 단지 그들보다 정보에서 우세를 점해야 해. 도전장에 의도적으로 가려진 정보들 말이야.
의도적으로 가려진 정보? 알아볼 수 없는 부분을 말하는 거야?
그것은 아마 그들만 알아볼 수 있는 내부에서 사용되는 암호일 거야. 그러니까 이건 도전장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작전 공문에 가까워. 입장이 대립될 때 한쪽의 영웅은 반드시 다른 한쪽의 악인인 법이지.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악인 역을 해왔으니 나를 심연 교단의 작전 타깃으로 세우면 분명 내부의 힘을 더욱 결속시킬 수 있겠지.
우와, 영웅이 되려면 모두 다이루크 어르신처럼 머리가 잘 돌아가야 하는 거야?
그들을 잘 알고 있을 뿐이야. 내가 말했듯이 영웅 또한 다른 관점에선 악인이지.
음, 그럼 그 알아볼 수 없는 정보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모르면 가서 물어봐야지. 간단해. 난 이미 그들의 거점 한 곳을 발견했어. 궁금하면 따라와. 여기야. 이런 유적에 숨어있다니 심연 교단답군. 빨리 들어가자. 여기야. 이런 유적에 숨어있다니 빨리 들어가자.